부자라고 분류하는 금액을 가진 연봉이 어느
부자를 연봉으로 얘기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 남한테 관심이 제일 많아요. 전 세계에서. 내 남자친구 어떤 사람, 내 남편 뭐 하는 사람, 애 어느 유치원 하는 기준이 너무 높아지는 10%?
그니까.
50% 이상 하는 것 같아요.
난 여자를 만나서 지금 이렇게 잘 된 거거든? 지인 대표 어서 어서 어서. 아, 오늘 예쁘게 하고 왔다. 일단 맥주 두 잔, 그 다음에 안주는 숯불구이, 숯불꼬치.
스텔라 두 잔. 잠시만.
꼬치 5시부터 돼요. 아, 진짜요?
아,
명란 계란말이 있어.
초밥 뭐 시키면 되나요?
여기 있다.
꽃등심 연어 초밥 아무튼 그거랑 오징어 한 마리 딱일 것 같아.
아, 있다.
촉촉 이거 반건조 오징어 같아.
퇴사를 하고.
아니, 지인 대표가 모두의 지인이라는 회사거든.
모를 리가 없죠.
저 미소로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야 다.
탁재훈부터 해서 뭐 주병진님까지 해서 메이저 다.
아, 맞아. 어떻게 요즘 주병진 씨 있잖아.
네네.
너가 챙겼다며.
다들 제가 이제 저희 회사의 주변 사람들한테 연락 와서 얼마 주고 나갔냐 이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그니까
저는 비용을 주고 나간 게 아니거든요.
PPL 아니었어?
PPL 전혀 아니고
주병진 씨가 진짜 몰랐어. 모르는 걸로 돼 있잖아.
실제로 아무 정보를 드리지 않았고 안 보겠다고 하셨어요.
진짜요? 솔직히 얘기해봐. 여기
정말로. 진짜로 안 보겠다고, 본인은 정보를 아예 안 보고 만나겠다.
여러 가지 막 이슈들도 있잖아.
아, 마상이야, 마상.
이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가 많은 분들을 list up을 했었는데, 그리고 작가님들이랑도 많이 얘기하고, 일단은 1순위가 방송에 나올 수 있어야 저희가 촬영을 할 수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분들을 다 빼고 또 잘 어울리는 분을 찾고 하다 보니 너무 비슷한 또 괜찮은 분들을 해드릴 수 있지만 또 같은 느낌의 분들을 계속 하는 거는 또 너무 다르고 저희가 그걸 판단할 수 없으니까 거기서 3명밖에 보여줄 수가 없으니 각각 다른 분들을 선별을 해서 이상형에 그래도 맞춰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주변 선생님이 방송에서 대단했다만 알았지 무슨 사업을 했고 이런 걸 몰랐어요.
응, 응, 응. 성향에 따라 다 다르게 하니까. 응, 응. 아,
근데 저희 엄마가 얘기해주고 보디가드라는 팬티가 그러니까 그게 그분이 해서 exit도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팬티 사업에 돈 많이 벌었어. 제임스 딘이었을걸? 그래.
아, 그래.
300억 넘은 자산가야.
진짜 훨씬 더 있으실 거예요.
어?
훨씬 많으실 거예요, 아마.
아, 더.
예. 아, 사업으로 이미 크게 성공을 하신 분이고.
건배 한번 하자.
네.
야, 진짜 이 자리에 이렇게 내가 보려고 하는 거는 진짜로 정말 너 고생 많았던 거야.
이 소리가 제일 행복한 소리예요.
이 소리는 어떤 소리야?
계약서가 들어오는 <laughs> 소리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돈이
<laughs> 이 소리만 달라요, 저.
계약권이 단가가 어떻게 돼요?
근데 그거는 프로그램마다 다 달라요. 이렇게 낮은 프로그램은 뭐 200, 300만 원대부터도 있고, 저희 가장 높게는 막 이 얘기하면 욕먹던데 막 몇천만 원 데도 있으니까.
네. 몇 천만 원이요?
네가 욕을 안 먹게끔 이야기를 해줘야지. 어떻게 몇 천만 받는 거야?
근데 이게 제가 성사비는 최대 얼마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보셨냐라고 하는 질문에서 제가 저희 성사비 가장 높으신 회원은 3억도 있습니다. 이 얘기
어, 진짜?
와.
실제로 있어요. 이 얘기를 했는데 성사비 3억에서 걸렀다.
와.
성사비 3억이 말이 되냐, 미쳤냐, 뭐 이걸로 막 되게 엄청나게 이렇게 하시는데, 저도 가끔 회원분들 상담하다 보면 현타가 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응. 응.
와.
많이 보시잖아요. 뭐 몇천억대 막 이런 자산이 있으신 분은 사실 3억이 그게 본인한테 엄청 큰 금액이 아닌가?
그럼. 어.
저한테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소개만 시켜주시고 결혼을 제가 해요? 바로 드릴게요. 이런 분들이 주신다는데 제가 뭐 안 적을 이유는 없.
그러면 부자들 이렇게 많이 보셨잖아요. 포르쉐 하나 끌고 아, 타! 하면서 꼬실 수 있잖아요.
왜?
포르쉐 끌고 지나간다고 야 타 누가 타요?
그래, 머리도 벗겨져 있는데?
안 타요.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돈 많으면 끝, 잘생기면 끝, 이 말을 많이
그니까.
끝이요.
하는데 정말 그 끝 정도가 되려면 어마어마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끝
<laughs>
음,
정도가 되려면 진짜 뭐 정말 조단위가 되거나 뭐 이 정도 진짜 어마어마하거나 외모가 정말 매력적이거나 이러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열정사에서 보통 우리가 부자라고 분류하는 금액을 가진 연봉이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연봉이요?
예, 연봉이 너무
근데 부자를 연봉으로 얘기하진 않는 것 같아요. 자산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산이요?
왜냐하면 지금 근로소득으로는 자산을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맞아.
네, 쉽지 않아서
어떻게 알았어?
아시고 계셔.
돈이 돈을 굴러가게 해놓고 그게 풀어놔야 이제 그게 자산인 거지, 이게 현금만 가지고 있다고는 그걸로 저희가 부자라고 하는 개념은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잘한다. 어떻게 알았어? 오,
연봉이 높은 사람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자기가 성실하게 하는 일이 있고, 전 연봉이 높고 자기 일을 잘하고 있으면 그게 좋아요 하는 친구들이 있고, 저는 연봉보다 자산이 많은 사람이 좋아요.
음, 음,
아니면 증여받아도 좋고 자기가 꾸려놓은 것도 좋고 그게 많은 게 좋아요 하는 사람이 또 따로 있어.
음, 음,
어떤 분들은 제 회원인데 전문직도 부담스럽고 좀 부자 이런 거 자기 부담스럽고 싫고 제발 그냥 평범하게 직장인이었으면 좋겠다.
음. 아, 진짜?
근데 외모가 자기가 호감을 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소박하게 온 사람도 있구나. 나 때는 결혼정보회사 가면 그때 여자들이 돈 많은 여자를 돈, 돈, 돈 했대.
아, 요즘은 사실 돈 얘기보다 외모 얘기를 훨씬 많이 해요.
어, 진짜?
네, 자기 눈에 호감인 사람, 이거부터 1번으로 해요.
아.
근데 물론 정말 가끔 전 돈 많은 게 최고예요 하는 친구들 있긴 있어요.
박혔어야? 몸매?
여전히 있지만 정말 소수예요.
음, 음.
10%? 외모 얘기는 50% 이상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돈만 많다고 해서 저는 아니에요. 저는 호감 가는.
자산이 100억이 넘어. 앞으로 자산도 또 막 2, 300억 더 물려받을 것도 있어. 근데 아니, 이게 아니란 얘기야, 이게? 콜 아니야?
아니, 무조건이지 않아요.
진짜? 예, 요즘,
왜냐면 저 실제로 직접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본 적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500억 있고 이렇게 생겼어 하면서 못생긴 사람 사진 보여줬어요.
응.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야.
어어어어어어. 어, 어.
그리고 50억 있고 훈남 사진을 당연히 후자.
그니까. 진짜?
저조차도 후자예요. 왜냐면 이게 500억은 와닿지도 않아요. 사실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와닿지도 않고, 내가 그냥 편안하게 살 집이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취미 생활을 하면서 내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살 수 있다고 하면 두근두근 하면서 살고 싶죠.
음, 음, 아,
최상위권으로 갈 필요는 없어요. 상위권이라면 외모가 정말 호감인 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바뀌었다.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음,
그 외모뿐 아니라 뭐 성격도 좀 중요하지 않나요?
재밌다.
근데 오늘 제가 우리 회원 중에 예쁜 친구 있다고 하면, 저는 예쁘다고 하면 무조건 나 보러 오라고 하거든요.
다정하고?
제가 모든 회원들을 다 만날 수가 없으니까.
음, 음,
왜냐면 얼만큼 예쁜지를 봐야 관리하는 분들을 소개시켜 줄지를 실제로 뵙고 소개시켜 줘야 뭔가 믿음이 가니까.
음,
네.
음, 음,
그래서 보자 해서 얼굴 봤어요.
음,
예쁘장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첫 번째가 뭐예요? 라고 하니까 첫 번째요?
음.
다정한 사람이요. 라고 했어요.
진짜?
01년생.
01년생.
01년생이요?
<laughs> 돈 갖고 와.
아니 뭐 다정한 걸 말하셨잖아요.
어? <laughs>
돈이에요.
다정한 사람이 1번. 근데 1번만 있는 게 아니죠.
네. 2번이 본.
2번, 3번, 4번 다 있고, 자기는 나의 아빠 같은 사람이 너무 좋다. 근데 아버님도 되게 능력도 있으시고 하셨지만 1번은 근데 다정한 사람, 말 예쁘게 하는 사람, 이거 얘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디까지 받아주냐?
솔직히 저희가 방송에서 얘기하는 걸로는 뭐 키 166 이하는 안 되고 뭐 연봉 4천 이하는 안 되고 막 이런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그래, 뒷얘기야, 얘기해줘. 어, 어, 아는데.
하긴 하는데 하나만 돼서는 안 되지 않아요. 연봉이 4천이 안 돼도 자산이 많고 증여받고 뭐 본인이 학교도 좋고 이러면 다 상관없고요.
그러네.
학력이 안 좋고 키가 좀 작아도 나머지가 너무 뛰어나면 다 가능을 한데, 근데 이상형 조정은 해야죠.
음,
최근에 본인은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상대방을.
모아놓은 자산도 하나도 없고 연봉도 너무 사회초년생 연봉이고 엄청 호감 가는 외모로 관리를 하지도 않았는데 이상형은 전 승무원 정도 되는 외모에 이 정도 학교 나왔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면 그 친구는 저는 그냥 바로 상담 오지 말, 가입 불가 바로 넣어요.
음, 어,
왜냐면 대상자가 없어요.
음, 음,
왜냐면 그렇게 갖춰진 여성이 그들도 이상형이 서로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치.
내가 그 여성이라고 했을 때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을까를 생각해보고 신세 한탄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욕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러면 뭘 끌어올릴 수 있을까?
음,
끌어올릴 수 있는 건 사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1번이 몸 관리, 외모 관리밖에 없어요.
음,
갑자기 학교를 다시 갈 수도 없고 갑자기 부자가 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 외모 관리는 하셔야 된다.
음.
여자는 20대 후반보다 30대 초반까지는 나이 때문에 거절당하진 않아요.
와,
제일 난이도가 높다고 하면 자기 관리가 안 되어 있는데, 한마디로 호감 가는 외모가 아닌데 나이는 많은데 능력은 좋은 여성.
아, 아닌데.
능력이 좋은 거, 오히려 능력이 좋은
이야,
왜냐면 자기보다 능력이 더 좋은 남자를 찾으니까.
거.
진짜 이거.
본인이 스펙은 어마어마하게 갖춰놨고 앞으로 더 발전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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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외모는 사실 너무 나이가 들어버렸고 나이도 실제로 많은데 남자 보는 눈은 옛날보다 더 높아졌고.
어, 어. 남자도 보거든, 여자 얼굴은 보잖아.
제가 느낀 건 저 여성분들한테 진짜 팁이라고 하면서 주는 얘기가 제발 남자를 무시하는 대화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남자들의 입장에서 나한테 나를 좀 존중해주고 나한테 호감을
그래, 팁 좀 줘. 어.
예.
되게 느껴주고 나를 우와 이렇게 해주는 사람 좋아하지, 누가 동급이고 아니면 나를 알로 보는 사람을 좋아하겠니?
그쵸.
전문용어 나와서 알로 본대, 알로 본대. <laughs>
근데 여성분들은 자기가 능력이 갖춰질수록 남자가 우습잖아요.
그치.
그럼 우습게 본단 말이에요.
그치.
근데 그렇게 되면 저도 말해요.
어.
본인이 찾는 남자가 없다는 게 아니라 자, 있어요.
응.
그 남자가 나를 우습게 생각한 여자를 만나고 싶겠어요?
응.
라고 얘기를. 눈이 높아요. 실제로 눈이 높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조금.
왜 눈이 높아졌어?
근데 한국 문화가 유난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응. 아,
왜냐면 한국 사람이 남한테 관심이 제일 많아요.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보여지는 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냥 이 사람이랑 만나는 게 행복하고 하는 게 아니라 내 남자친구 어떤 사람이야, 내 남편 뭐 하는 사람이야, 남들이 왜냐면 그걸 내내 평가를 하니까.
과시하고, 응. 응. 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사랑해도 남편의 직업을 자꾸 따지게 되고, 아이가 태어나면 애 어느 유치원 다니는지 뭐 어느 학교 다니는지 이런 것까지 신경 쓰다 보니 너무 먼 미래를까지 다 막 생각을 하면
아.
속상하다.
기준이 너무 높아지는 거죠.
그니까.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행복의 기준이 그게 먼저가 아니라, 아,
맞아요. 사람을 먼저 보는데, 사실은 결혼을 해서 살 때는 저도 막 많은 책들을 보면 제가 근데 네가 결혼 안 했으니까 그렇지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제 주변에 결혼해서 잘 사는 친구들 보면 얼마나 서로 성격이 잘 맞는지,
응, 응, 응.
어.
뭐 진짜 대화가 잘 통하는지, 뭐 문제 해결 방식이 비슷한지, 성적으로 서로에게 끌림이 계속 있는지 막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오직 자산으로 무슨 학교 나왔는지 어떤 일 하는지를 막 먼저 이렇게 딱 보다 보니까 그래서 이혼율도 더 늘어나지 않나.
그래, 그래, 그래. 그런다니까, 그래. 그치. 그니까, 그니까. 아, 속상하다. 그니까, 행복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섹스리스 부부들이 많대.
근데 사실 그러려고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진짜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쵸. 그래, 그래.
결혼해서 남편이랑 와이프는 사이가 별로 안 좋은데 애를 낳아서 그냥 키워서 좋은 학교 보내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아이 보고 사는 거야. 내가 지금 국제학교에 있거든. 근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닌데, 중요하지.
돈 진짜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아줌마들끼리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너서클을 만들어.
음.
그러면 심지어는 탐정을 써. 쟤 알아봤더니 쟤 별로야. 쟤 탈락시켜.
어이구야.
그러니까 빼 막.
그리고 그들은 할아버지 뭐 하는지까지 다 알아요. 진짜로 정말이에요.
조부모의 재력.
가장 중요한 건 할아버지 뭐 하셔?
조부모의 재력.
이거 물어봐요.
그니까.
국제학교 친구들이 그래요.
그니까.
제 친구들도 이제 국제학교 보내는 친구들 많이 있거든요.
응, 응.
있는데 엄마들이 맨날 그 얘기만 하니까 너무 질린다고.
그니까. 그니까.
오히려 그 엄마들이랑 자기는 안 지내고 싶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니까.
그쵸, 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 결혼도 늦어지고 계속 남자 보는 눈이 계속 까다로워지고 그러겠네.
그렇게 하다가 현실을 와닿아서 자기 회사 부장님이 미혼에 그렇게 까다로운 분이야.
하다가 와닿았어.
결혼 못할 것 같아. 제3자로 보면 보이잖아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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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난 저렇게 되지 말아야겠다라고 하고 현실 기준을 맞추는 친구들이 있고, 아, 그게 아니면 내가 그런 남자를 만나지 않을 거면 결혼 안 해도 돼.
음. 아,
나 혼자 먹고 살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해서 완전히 그냥 싱글로 가버리는. 근데 그게 지금은 30대고 40대니까 혼자 살기도 너무 편하고 너무 좋잖아요.
음, 음, 음,
잘 되어 있고. 근데 과연 60대, 70대가 됐을 때도 뭔가 가족이 없이 이게 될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진이는 뭐 객관적으로 결정사를 떠나서 한 여자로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이 아니면 그냥 솔로가 그냥 너가 능력 있고 그러면 싱글로 살아. 어떤 주의야?
무조건 결혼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업이라고 해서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이유는?
전혀 상관없이. 근데 뭔가 행복은 두 배가 될 수 있으니까. 근데 불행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맞지 않은 사람과 결혼을 위한 결혼을 할 거면 저는 싱글이 나아요.
아, 아, 그지, 그지. 돈 보고 하지 말라.
네. 돈 보고 하지 말고 조건 보고 하지 말고 그냥 외모만 보고 하지 말고 무조건 그런 사람들이 후회하고 불행해지지.
대부분 나중에 후회하더라.
저는 사랑해서 결혼했고 막 성격이 잘 맞아서 결혼한 친구 중에 힘들다고 하는 친구는 한 명도 못 봤어요.
음,
그들은 더 행복해하고 너무 따져서 결혼한 친구들은 더 불행해하고.
음, 너 좋은 얘기 되게 많이
아, 와.
네.
해준다.
인생이
얘 이런 얘기 할 때는 한 50살 같이 느껴지지.
<laughs> 그래서
<laughs> 나는 결혼을 내가 12년 차 됐잖아. 근데 내가 결혼을 안 하려고 했거든. 왜냐면 나는 이제 너무 외롭게 살았고 아빠가 3명이었거든. 그러니까 가정폭력에 시달리면서 힘들게 흙수저로 살아오면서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된다는 걸 너무 뼈저리게 알았기 때문에 계속 여자를 찾고 있었어. 찾고 갈고 찾고 갈고 그랬어. 난 연애를 하다가. 근데 형님이 엄청난 나한테 인사이트를 주고 바로 대박에 결혼해버렸어. 그때 그 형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너 일로 와봐. 네가 여자가 아니다고 <clears throat> 계속 갈아치우면 너가 결혼할 여자는 없는 것 같다. 내가 살아보니 10가지가 있으면 그냥 거기서 한 70% 정도 되면 그냥 결혼하고 20%는 맞춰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걔 그 personality 성향이 있잖아. 그건 그냥 존중해줘라. 그러니까 한 70% 맞으면 결혼해. 내한테 맞는 100%는 없으니까. 그 말을 듣고 깨달음 먹고 결혼했거든.
근데 진짜 맞는 말인 게 나 자신도 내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 나 오늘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자버리고, 오늘 막 공부 무조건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목표 달성 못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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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특히 ENFP잖아요.
그래,
못해요. 맨날 그냥 잠 오면 자고 이러면서 나 자신도 싫은데 어떻게 상대방이 늘 내가 좋아하는 모습만 가질 수 있겠어요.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저는 진짜로 싫어하는 거 한두 개가 맞지 않으면 저는 그거는 나머지가 다 좋아도 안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난 여자를 만나서 지금 이렇게 잘 된 거거든. 그때 내가 수입이 하나도 없었잖아. 생 거지가 됐거든. 또 돈 다 까먹고 있었어. 대출 받아갖고. 근데 그때 와이프가 지켜보더니 안 되겠다. 그래서 와이프가 블로그를 그때 시작했는데 12, 3년 전에 와이프가 나중에 파워블로거가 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게 대박이지. 그래갖고 이 얘기 처음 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또 와이프 딱 데리고 간 거야. 브리핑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분은 누구신가요? 이분은 그 블로거인데 보시면 어? 나 이분 나 이분 아는데? 맛집 블로그 이분 조회 이분 하루에 한 5만 명씩 막 나오고 그랬거든, 조회가. 그래서 이분 혹시 나한테 글을 써주는 거냐고. 바로 계약하겠다고. 그래서 전국을 다 데리고 다녔어. 심지어는 임신을 했는데 입덧하잖아. 까만 봉다리를, 아, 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씨. <laughs> 까만 차에서 돌아다니면서 5시간씩 막 강원도 막 가고 이런 데 가면 까만 봉다리 주면서 가야 된다고. 갓길 세워놓고 토를 한 3번씩 하고 가고 가고 그래서 계약하고 막 그랬어.
와.
그게 리스펙이다.
그래서 혼자 시작해갖고 23명까지 이제 직원 쓰고 했었거든. 근데 확실히 결혼해서 배우자를 잘 만나면 진짜로 10 더하기 10은 20이잖아.
진짜 곱하기인 것 같아요.
근데 10 곱하기 10은 100이잖아. 진짜 80은 차이는 소름 돋는데 어마어마하게 진짜로 scale up이 되더라고. 그러면서 내가 여자를 잘 만난 제이커브가 됐거든.
그래서 제 동생이 저한테 솔직하게 인생 100% 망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왜 그래?
저보고. 옛날에 저렇게 살면 분명히 망할 것이다.
아, 옛날에 막 클럽 다니고 막 그랬어?
예전에. 저는 너무 욜로예요.
욜로야?
완전 그랬었어요.
어.
돈 좀 생겨? 여행 가고.
갑자기 바뀌었어, 이 사람이.
아니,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도 유튜브가 잘 되면 유튜브만 하고 놀러 다녀야지 이 생각했어요.
응. 응. 아, 진짜?
네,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내 인생 무조건 잘 될 것이야 라는 게 늘 있었어요.
초긍정 마인드네.
어떤 식으로 잘 될지 몰라요. 뭘 열심히 하는 게 없으니까. 하지만 난 무조건 잘 될 것이다.
어.
그래 내가 하도 그렇게 말하고 다니고 친구들도 쟤는 뭐가 돼도 잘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끌어당김이 유튜브 갖고 지금 결정사 회사 대표가 됐나 봐.
근데 지금 사업가가 돼서는 내가 진짜로 안정적이게 내가 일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게 이게 진짜 즐거운 일이라는 걸 좀 알게 됐어요.
아, 사업 재밌니?
안 해봤을 때는 몰랐었는데 사업은 너무 재밌어요.
야, 왜냐면 나는 여성 CEO들이 잘 됐으면 좋겠거든.
사업은 너무 재밌고,
더 잘 될 능력이 남자보다 더 많아. 여자들이 더 섬세하지, 예민하지, 다 잘하는 것들이 공감 능력도 좋지, 다 많거든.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건 투자받기도 여자가 훨씬 좋아요.
투자?
투자 받는 것도 왜 스타트업이라고 치면, 왜냐면 다들 남자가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치.
근데 여자 대표가 되게 호감 가는 말투로 설명을 짱 잘하면 집중도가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오히려 장점으로 살릴 수 있는 부분인데 잘 없죠.
그치. 그치. 그래. 그래서 너가 지금 여성 CEO로 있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너처럼 될 수 있을까?
해야 돼요.
지인아, 거기서 눈을 감아. 눈을 감아버려. 모른 척하고. 안 해.
그때 안 하면 내내 유튜브만 보면서 남성공 사례들만 보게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때 안 하면 방구석에서 그냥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커플 매니저 할 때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근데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다른 커플 매니저들이 자기들도 하면 될 줄 알아요.
어, 뭐였어? 어, 아,
나도 하면 되는데 나는 그냥 괜히 얼굴 발리는 거 좀 싫고.
어,
근데 막상 해봐 안 되거든요. 이게 해야 될지 안 될지를 알 수 있는데
그치, 그치.
해야.
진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든. 안 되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놓고 이거를 다 커버치고 나서 하는 거는 없어요. 그런 게 어딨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요. 저 처음에 이거 시작했을 때도 집은 어떻게 하기로 했니?
음,
만약에 그 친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할 거니? 너 이렇게 나가서 망하면
음,
그치, 그치, 그치.
어떡할 거니? 엄청 얘기 많이 듣고 그런 얘기 듣다 보면 아, 진짜 고민해야 되나?
음,
이런 생각들이 들거든요. 근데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그냥 해. 그냥 닥치고 해, 그냥.
지금 인생도 이렇게 사는 것도 똑같은데 새롭게 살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럼
음,
음, 다시 하면 되지.
다시 그냥 하면 되지.
안 되면 뭐 어때? 다시 try하고 킵 고잉 하면 되지.
네. 그쵸. 진짜 리스크를 너무 많이 생각을 하다 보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나.
음, 음.
risk taking을 해야 사업은 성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예.
그러니까 그 안 해보고, 그러니까 이를테면 물과 기름이 사람들이 대부분 안 섞이잖아. 저건 안 섞여.
음,
그러니까 안 섞인 거야. 스스로 재단하고 안 해버리고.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리더들, 잘한 애들, 이런 여자들, CEO들 보면은 아, 그거 왜 안 섞이지? 나 이렇게 섞어볼래. 이렇게 섞어도 뭐 다른 색이 나오고 예쁘게도 나올 것 같은데?
하다가 보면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옛날에 쓰던 화장품 중에 한쪽은 세럼이고 한쪽은 오일이에요. 그게 한 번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 어,
얼굴에는 한 번에 작용해서 다 각자의 효능을 낼 수 있으니까 자, 어떻게 만들어 볼까를 생각해 봐야지.
어. 그치, 그치, 그치.
안 하고 안 해버리면 새로운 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응. 와, 좋다. 너무 좋다. 지인 대표 최고. 이 여자 진짜 더 크게 될 여자잖아요. 처음에 매출 얼마였고.
첫 매출은 월 한 5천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근데 그것도 되게 뿌듯했겠다.
네. 근데 그게 저는 그걸로 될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같이 시작하는 친구가 사업을 하다 보니 스타트업은 몇 년 동안 수익이 없잖아요,
음,
어,
원래는.
그지, 그지.
근데 이거는 바로 현금 순환이 된다고?
아, 그래요?
그게 가능해? 하고 놀라는 거예요.
음,
왜냐면 저희는 가입비부터 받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처음에는 그 정도 했는데 지금은 한 10배 되죠.
얼마?
5억 정도 되죠, 최소한.
5억, 얘 10배 뛰었네?
네. 10배 정도는 되죠.
이야. 월 5억이면 연매출 60억이야.
연매출이 40억에서 60억이 진짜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노동의 대가 치고는 난 적다고 생각하는데, 적다고 난 생각하는데,
맞아요. 매출이랑 수입은 다르거든요.
근데 대단한 것 같아. 왜냐면 이쪽 결정사가 막 1,000개가 넘는데, 근데 이 정도 매출이면 거의 상위권에 들어가 있거든. 거의 뭐 한 10번째 안에 들어갈걸?
음,
그 정도 그냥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총 몇 명의 커플을 성사시켰나요?
결혼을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제가 방송국에서 항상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말하면 한 3년 전부터 400쌍이라고 3년 전에 그걸 질문해서 저 통계 내봤을 때 그 정도 말했었는데 그 매달 수십 쌍씩 결혼을 하니까 그걸 저희가 데이터를 측정하진
네. 와,
너무 많대.
않았어요.
너무 많.
수십성이 진짜 많은데, 요즘.
결혼 안 한다고 하는 거, 우리 그런 말, 인터넷 기사, 이것도 가스라이팅 된 거예요.
뭐.
그래요?
요새 20대, 30대가 결혼을 안 한다, 연애도 안 한다, 안
어,
그래.
하는 비율 많겠죠.
그래, 그래, 그래.
하지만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안 하는 비율이 아무리 많아도 40%라고
아,
다만.
해도 하는 사람이 60%예요.
그러지. 그렇지, 막.
요즘엔 다 안 해. 이렇게 나가니까 안 하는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아직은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렇지. 그래.
진짜 훨씬 많아요.
나는 결혼 정보에서 다 망했겠지. 아, 지인들 너무 좋다. 좋은 얘기 너무 해줘서 고마워.
아우, 네. 즐거웠습니다.
리더로서 또.
네.